안녕하십니까. 열꿈비 공동대표 송민호 인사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예, 김진만 대표님이고요.
이런 얘기 안 하셔도 돼요.
네.
<laughs> 다 아는 사람 아는데 뭐.
그렇죠.
예.
자, 이번에는 이제 학교생활기록부 설계 특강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예.
어, 저희가 이제 두 가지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그 첫 번째 이벤트는 이제 김진만 대표님이 공을 들여서 만드신 거죠.
네, 이따가 보시면 되고, 이따가 제가 시연을 해볼 테니까 그냥 클릭, 클릭만 하면 됩니다.
예, 예, 예,
예, 클릭, 클릭만 하면 되니까 보시면 되고.
네, 예, 보시면 너무 마음에 드실 이제, 이제 어떻게 보면은 입시 상담용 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학종, 학종입니다.
그렇죠.
예.
그 다음 이제 두 번째 이벤트는 그 이벤트가 십일월까지 한다는 겁니다.
예, 십일월까지.
예. 그래서 십일월까지 이제 이 학교생활기록부 설계 특강을 신청해 주신 분들께 요 이제 입시 상담용 툴을 이제 무료로 드리려고 합니다.
음,
그래서 십일월, 이제 시월, 십일월 또 같이, 예, 뵀으면 좋겠습니다.
두 달이죠? 예, 예.
자, 그럼 이제 어떤 내용을 하나 궁금해 하실 텐데요. 일단 그 일요일 저녁에 이루어지는 학교생활기록부 설계 특강의 핵심은 학교생활기록부 항목별로 어떤 전략을 설계해서 학생들에게 상담을 할지 제가 알려드리는 내용입니다. 그게 이제 일 부죠.
일부죠. 예, 예.
네. 그 다음 이제 이 부에서는 이제 이 입시 상담용 툴을 가지고 어떻게 보면 내신, 그 다음 지원자들의 어떤 그 서류의 평가, 그 다음, 그렇죠.
평가입니다. 예, 그냥 클릭, 클릭을 하면 한 사십 문항 정도 되는데 그냥 클릭만 하면 됩니다.
예.
체크만 하면 점수 계산이 돼서 어, 어느 대학 정도라 가는지 라인 정도를 잡아주거든요.
예, 예. 오. 음.
그건 따라 그냥 뭐 보시면, 예, 보시면 되니까.
예.
예, 예.
네.
그러니까 일요일 날, 어, 매주, 매주죠.
네. 예, 매주입니다.
매주 일요일인데 신청을 하시면 일단 네 명이 성원이 되면 일요일 날 세 시간, 예, 그 두 시간 정도는 교수님이 하고 한 시간은 제가 그 툴 사용 어떻게 하고 상담 어떻게 하실 건지 실무적인 부분, 예, 그렇게 진행을 할 겁니다.
그쵸. 인원만 되면. 예, 음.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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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이제 제가 하는 내용부터 먼저 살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예.
음, 이렇게. 자, 그러면 이제 저희가 주말 특강에서 보여드릴 내용인데요. 자, 지금 타입 A, 타입 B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게 어떻게 보면 선발에 아주 중요한 기준이 되고요. 이제 고등, 이제, 아니, 다시 할게요. 음.
자, 일, 이 교시 때 참여자분들과 함께 볼 내용인데요. 자, 한번 보시죠. 이 생활기록부를 원페이퍼로 한번 정리해 봤습니다. 근데 이제 요 내용에 들어가기 전에 타입 A와 타입 B라는 게 있는데요. 이게 선발 방식입니다. 그래서 요 내용을 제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 다음, 자, 여기 착하고 똘똘한 비교과, 한때 이제 부동산이 이제 좀 떴을 때 착하고 똘똘한 건물 한 채 가시다, 가지자라는 이제 그런 기사를 봤는데요. 그거 보고 이제 제가 <laughs> 떠올린 겁니다. 자, 현재 고일부터 보시면 이제 인성평가의 중요한 요소로 이제 출결 사항이 되는데, 여기서 구체적인 내용, 그 다음 수상 경력은 어떻습니까? 매 한 학기당 한 개의 수상만 기재가 가능한데 두 가지 전략을 제가 소개해 드릴 겁니다.
어떻게 할 건지.
그렇죠. 어떤 사항을 위주로 받고 가장 최고 득점을 받을 수, 받을 수 있는 상, 상은 뭐냐, 뭐 여러 가지 상 중에 어떤 거 적을 거냐.
에, 음, 방법. 음, 음, 음. 그렇지, 그렇네요. 예.
그 다음 이제 이 봉사활동도요, 선택형과 설계형이라는 게 있는데 이것도 설명드리고 한 중학교 삼 학년 부모님들부터는 이러한 설계형 봉사에 도전해 보는 것도 좋습니다. 그 다음 이제 소논문 기재 금지가 돼 있지만 수행평가나 개설 과목, 학교 특색 활동 우리가 살펴보고 어떻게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보완할 것인지. 그 다음 이제 교육과정 편성이나 학교 특성에 따른 동아리 선택을 할 때 동아리 설계까지 제가 알려드릴 내용입니다. 그 다음 이제 진로 활동 같은 경우는 이제 현재 고일부터 적지는 않는데요. 이제 이게 진로 활동 내에 그 다음 또 어떤 계열로 또는 어떤 직업군으로 지원할 것인가 살짝 적을 수 있는데,
아, 진로 희망 사유가 없으니까 진로 활동 그 얘기인 거죠?
예, 예, 맞습니다.
네, 진로.
예, 진로 희망 사유는 없어지고 진로 활동 난에요.
네.
이제 이걸 적을 수 있는데요. 이제 서열형과 혼합형이라는 게 있는데 요게 또 이제 제가 한번 알려드릴게요.
음,
그 다음 이제 이게 가장 핵심인데요. 이제 세특이라고 불리는 것들 또는 이제 창체라고 불리는 것들 중에 실제로 적는 게 있는데 이걸 이제 개조식으로 적어야만이 글자 수를 늘릴 수 있고요. 그 다음 목적, 과정, 결과 중심 기록이라 되어 있는데 이걸 실제로 저랑 한번 연습해 보실 겁니다.
음, 직접 써보시고, 음,
예. 그 다음 학년별 연속형과 학년별 단절형이라는 게 있는데 이게 고교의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고교를 보통 두 가지로 나누는데 제가 요 두 가지를 알려드리고 특히 합격생이나 전년도 학생의 생활기록부를 보고 이 해당 고등학교가 연속형인지 단절형인지 알 수 있는 방법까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 다음 역시 이제 가장 세특이 이제 문제가 되는데요. 교과과정 충실형으로 적을 수도 있고 학술 및 특기자형으로 적을 수 있는데 요 두 개를 각각 보여드리고 실제로 한번 실습도 해보려고 합니다.
그 다음 이제 독서 활동 사항인데요. 어떤 식으로 이제 생활기록부의 독서를 채울 것인가. 그래서 이제 이 앞에 내용하고 유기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도 알려드리고요. 그 다음 이걸 이제 학교에서 적어오라고 할 때가 있습니다.
음, 그렇죠.
행특, 행특을 그 적어오라고 하죠.
대부분 저거를 그러죠. <laughs>
그럼 이제 어떻게 적을 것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한 서너 가지 전략을 알려드리고 같이 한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러니까 항목별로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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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끊어서, 예, 예, 예.
그, 그렇죠. 다 디테일하게.
예, 디테일하게.
어떻게 보면 이 정도를 아시고 학부모님들과 상담하시면 감동하시죠.
음.
제가 감동할 수 있도록 한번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잘 보셨습니까? 어떻게 원페이퍼로 정리하니까 좋죠?
깔끔하고, 네, 깔끔하고 보기 좋죠.
예, 그래서 이제 제가 바라는 건 뭐냐면 이렇게 입시 상담을 하시는 분들께서 원페이퍼로 정리되어 있기 때문에 머릿속에 금방 어떻게 보면 암기하고 많은 학생들을 빠른 시간 내에 어떻게 보면 상담하시려면 이렇게 원리 중심으로 하시면 어떻게 보면 하루에 한 여덟 명, 많으면 열 명까지도 상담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이제 좀 구조화 한번 해봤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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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예, 예.
고생하셨습니다.
그 다음 이제 두 번째는 이제 삼 교시 때 우리가 이제 활용 방법을 배울 건데요. 이제 김진만 대표님이 만드신 입시 툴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그러면 이제 입시용 툴 어떤 식으로 활용할 수 있을지요?
예, 요게, 요게 대시보드거든요.
아, 이걸 대시보드라고 하는.
그냥 다 나와 있는데, 여기, 여기, 여기 보시면 대시보드라고, 여기 보- 상담 요걸로 하시면 됩니다.
네네. 아, 요게 이제 학부모님들이 보시는 화면인 거죠.
요걸로 하시면 되고, 예, 예, 예. 여기서 이제 여기 뭐 체크리스트라고 있는데, 여기 다 체크할 항목이 다 있거든요.
이야. 예, 예.
여기 체크 항목이, 체크 항목이 쭉 이렇게 있습니다.
오, 예, 예,
이게 지금, 어, 학- 어, 학업 역량, 전공 적합성부터 해가 쭉 내려가면 여기 체크만 하시면 되거든요.
예. 와. 야, 너무 좋으네요.
체크만 하시면 총 문항이 사십일 문항입니다.
예, 예. 예, 예, 예.
사십일 문항인데 하, 학업 역량이 열네 문항, 아홉 문항 이렇게 쭉 있거든요. 총 사십이 문항 여기 체크 체크만 하시면 체크를 하신 다음에 대시보드로 가셔가지고 검색을 누르시면 됩니다.
네. 예.
검색으로 누르면 계산이 다 되거든요.
아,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만약에 여기에 뭐 이렇게 만약 가겠습니다.
오, 예, 예, 예.
여기서 만약에 지금 여기, 여기 체크를 여기 하거든요.
예, 예.
체크하고 뭐 좀 빼고 뭐 체크하고 인성에 가서 나 체크 체크만 하고 뭐 뺐다 이렇게 빼버리면 이렇게 빼고 난 다음에 여기 가셔갖고 검색을 딱 누르면 바뀌거든요.
예, 예, 예. 예. 어, 좀 달라지네. 예.
바뀝니다. 그럼 여기 이제 뭐냐 그러면 총 백 점 만점이거든요.
네네.
이 학생이 받은 점수가 이제 팔십팔입니다.
어,
여기 항목에 보시면 상세하게 나와 있거든요. 여기 읽고 읽고 아마 이거 사십일 문항을 보는데도 한 시간 정도 걸릴 겁니다.
예, 예.
꼼꼼하게 본다 그러면 생기부 갖다 놓고 봐야 되니까 그냥 보시고 해당되는 상황 클릭만 하면 클릭을 한 상태에서 검색을 누르면 자동적으로 변하니까 이 학생은 그러면 아, 엄마한테 상담할 때 좋으니까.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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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총점 백 점 만점인데 얘가 지금 팔십팔을 받았거든요.
그렇네요. 예, 예, 예.
얘가. 그럼 학업 역량이 이렇게 점수가 나오겠죠. 이렇게.
네네.
그럼 취득 비율로 보면 이 학생은 지금 인성 부분에 좋은 거거든요.
예, 백 점짜리네요.
여기 보면 학업 역량 오십 점 만점에 사십팔 점, 이십 점 만점에 십육 점, 십오 점 만점에 구 점, 십오 점 만점, 인생이 만점 받은 거거든요.
네. 네. 네네네네.
여기 이제 여기에 그래프가 나오니까 상담용이니까 보시면 되고, 평가 순위가 뭐 이거 자동적으로 변하거든요.
네. 네.
이렇게. 인성이 지금 일 순위라는 얘기거든요. 얘가.
네네네.
물론 이게 다른 게 되면 색깔이 더 변합니다.
네.
여기 인성 부분에 여기 뭐 학업 역량, 어, 전공적은 십육 점, 인성이 지금 십오 점, 발전 가능성이 지금 이렇게 나와.
예. 응.
다 변하거든요. 이렇게.
오, 예.
변하고 여기 보면 지원 가능권 대학이 얘가 상위권 대학이라는 얘기예요.
아.
물론 이, 여기서 면밀하게 더 들어가야 되겠죠.
그렇죠.
학종이라는 게 사실은 뭐 많으니까 그냥 아, 요 정도가 나오면 얘가 이제 서울권에 있는 상위권 대학 정도 갈 수 있다는 얘기고, 특성화 대학 이 그룹이니까 뭐 지스트나 유니스트겠죠.
그거는, 네네. 음, 음,
이제 지거국 정도 나오고, 요거로 이 학생은 그러면 아, 지금 발전 가능성 부분에서는 점수가 좀 낮은 편이고 인성 일 등이거든.
네. 크, 그렇네요.
그럼 지금 여기가 상위권인데 예를 들면 제가 한번 빼볼게요. 그럼 여기에 오 점 빼고 여기 뭐 또 다른 점수로 또 체크, 체크 항목을 뺍니다.
예.
이렇게 또 빼고 난 다음에 클릭을 하면 변하거든요.
예, 예.
팔십일 점이지 않습니까? 얘가.
야, 팔십일 점이네요.
그럼 얘가 지금 중위권 대학을 가거든요.
아,
서울에 있는 뭐 건동고 정도 되겠죠. 지금 그러면 경인 지역이니까 인하대, 아주대 정도 가는 라인이겠죠.
네. 음,
그러니까 얘 보면 학업 역량이 좀 떨어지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러니까 체크만 하시면 되거든요.
아, 야, 편하네요.
체크만. 여기 뭐 만약에 이렇게 뭐 상도 열여섯 건 아니고 뭐 없다. 여기 보니까 뭐 체크만 하고 쭉 가다가 몇 점이 되면 일 점 정도가 되고, 이렇게 만약에 이 점 이렇게 된다.
음, 예. 네.
그럼 넘어가서 대시보드 클릭을 하면 변하거든.
음,
얘는 그러면 아, 서울권 대학은 못 가는 거죠.
그렇네요.
예, 라인 정도. 그러니까 지방에 있는 중위권 사립대학 정도가 가는 거죠.
음, 어,
그러니까 체크만 하시고 상담하시기는, 아, 얘가 보니까 학업 역량이 지금 상대적으로 부족하잖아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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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인성은 괜찮은 편이고 요게 다 나오니까 상담하실 때 아, 얘가 학업이 부족하고 전공도 부족하고 인성은 괜찮다.
네네. 네. 음, 네네.
요거 보시면 되고, 인성이 일 순위가 되는 거고, 학업 역량은 삼십이 점 받았고 전공은 십사 점 받았고 인성은 십오 점 받았고, 예, 발전 가능성은 요렇게 나오겠죠.
네. 음, 그렇죠. 그렇죠. 예.
여기 보시면 되고, 요 정도 대학관 요게 요겁니다.
음, 아유, 그럼, 예.
그러니까 여기 클릭만 하면, 클릭만 하면 대시보드 가지고 상담을 하시면 됩니다.
하면 된다. 아유, 그건 뭐, 결국, 결국 일, 이 학년 상담할 때 참 좋고, 삼 학년 때 한번 간단하게 체크하고,
예, 뭐 다 상관없으니까, 예, 예, 예. 해놓고 삼 학년 같은 게 면밀하게 좀 들어가야 되겠죠. 이제 그냥 요 정도 라인선이니까 이제 어떻게 한다.
그렇죠. 그때는 조금, 음,
예, 요 정도만 하시면,
어, 아유, 그건 뭐 상담 깔끔하네요.
예, 예. 뭐, 뭐 흔적이 남으니까 요게 뭐 체크 체크 보면 여기 전문적으로 들어가 있거든요.
그렇죠.
여기 표준 편차 얼마 이상이 얼마가 되면 오 점을 주고 사 점을 주고 그냥 여기서 시키는 대로만 클릭만 하면 됩니다.
음. 이야. 이야.
시키는 대로만 클릭, 읽어보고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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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만 하면 자동 계산에 대해서 나오고 상담하시기에 뭐가 부족하다, 부족하다 나오고 뭐, 뭐가 괜찮다 다 클릭하시면 되니까 이렇게 보면 다 나오니까.
네, 클릭, 클릭. 예. 음. 네. 네. 그럼 만약 이거 프린트 했을 때도 이렇게 딱 깔끔하게 나오죠?
예, 프린트는 요거는 지금 다 나옵니다. 내장이 되는데 요거는 프린트하면 에이포 용지의 절반 정도가 나올 겁니다.
예. 네.
예, 예.
아, 이게 아무래도 내용이 많아서 그래요.
내용이 이제, 예, 예, 예. 뭐 더 상세하게는 사실은 그렇고
음. 하긴 그럴 땐 요걸 이 화면을 캡처해서 딱 프린트해도 좋으네.
뭐 그렇게 하셔도 되고, 예, 요거는 프린트하면 그대로 나옵니다.
음, 그대로 나오고, 그 다음 대시보드는 이제 데이터가 좀 많기 때문에
프린트하면 나오고 대시보드 하면 어 나오면 에이포의 반 정도, 예, 예, 예.
반 정도. 음. 어우, 예.
요 정도, 예, 예.
감사합니다. 자, 어떻게 두 가지 프로그램 내용 다 보셨죠?
예.
어떠십니까? 이제 저희가 이제 진짜 심혈을 기울여서, 아, 이거 만드신다고 정말 며칠 밤을 새시지 않으셨습니까?
며칠은 아니고요.
<laughs> 하루 정도?
<laughs> 하루 정도? 하루? 하루 정도?
예, 예.
하고, 물론 기존에 만들어져 있는 거라서 그냥 쓰던 거를 갖다가 좀, 좀 대시보드가 들어가서 보기 좀 편하게 하고 클릭 클릭만 하고, 근데 거기에다가 다른 것도 접목을 하면 제가 지금 제가 쓰던 게 있는데 제가 지금 외부 상담하고 거의 안 하잖아요, 지금.
예, 예. 음, 네. 예, 예. 네.
그냥 설명회만, 학교 설명회만 가는데 이제 그냥 그거를 계속 만들려고 이제.
네, 네, 네. 네.
예, 제 쓰는 거를 갖다가 좀 더 편하게 이제 예, 그, 그, 그 자동화 작업을 조금 하려고.
그렇죠.
예, 예.
음. 그래서 이제 요번 그 주말 특강인 생활기록부 설계 특강 들으시고요. 언제나 이제 요런 프로그램에 대한 문의나 수정 또는 개선 사항이 있으시면 이제 저희 카페나 아니면 또 연락할 수 있는 이제 번호를 통해서 언제나 의견 주시면 저희가 적극 반영해서 더 좋은 제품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네. 끝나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